국민의힘 원톱이었던 한동훈 비대위원장, 총선 패배는 모두 나의 책임이라며 오늘 비대위원장직을 사퇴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는 해체 수순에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한 위원장 정계 은퇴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최수연 기자입니다.
굳은 얼굴로 국민의힘 당사에 마련된 기자회견장에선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국민의 뜻을 준엄하게 받아들이고 저부터 깊이 반성합니다. 그래서 저는 선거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고 비상대책위원장직에서 물러납니다.
지난해 말 법무부 장관직에서 물러나 정계에 등판한 지 백십이 일 만입니다. 당내에서는 선거 참패 이유에 대해 대통령과 당의 공동 책임이라는 목소리도 나왔지만 한 위원장은 본인의 책임이라고 했습니다.
국민들의 어, 마음을 얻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책임이 오롯이 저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침체된 당 분위기를 한 위원장이 끌어올린 건 맞다면서도 원톱으로 선거를 지휘한 만큼 대통령 다음으로 한 위원장도 책임에서 자유롭진 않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 위원장은 정치권에 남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음, 특별한 계획을 갖고 있지는 않고 어디에서 뭘 하든 어, 나라를 걱정하며 살겠습니다.
정치는 계속 하신다는 걸로 이해해도 될까요?
저는 제가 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한 위원장은 당분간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며 거취를 고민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동혁 사무총장, 박정하 수석 대변인, 구자룡, 박은식 비대위원 등도 줄줄이 사퇴하며 한동훈 비대위도 해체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당분간 윤재옥 원내대표가 권한대행을 맡아 당 수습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A 뉴스 최수연입니다.